내가 아까부터 계속 뭐라 했는데 왜 계속 혼자 네 줄씩 쓰고 계시는 거예요? 어? 아니 이어서 쓸 수 있는 거 굳이 굳이 엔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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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보면 좀 킹받는다고. 카톡이냐고. 이어서 써도 되잖아. 저게 무슨 춤이야? 하나인가 보네. 이글 쓰라고 하는 거 보니까 라고 해도 되는데 저게 무슨 춤이야? 하나인가 보네. 이글 쓰라 하는 거 보니까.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고. 습관이 돼서 그렇다고요. 근데 규칙이니까 지켜봅시다. 우리 한번. 아 뭔가 나 모든 채팅을 다 읽어주고 싶은데 그렇게 혼자 띄엄띄엄 띄엄띄엄 도배하듯이 치고 있는 채팅 보면 안 읽고 싶어진단 말이지. 여기가 채팅치기 편한 게 고봉밥 채팅될까봐 걱정을 안 해도 된다고요? 그래요? 왜? 다른 방송보다 채팅창 글씨가 조금 해가지고 덜 고봉밥처럼 보이나? 아, 다른 데 같으면 길게 치면 고봉밥이라고 한다고요? 아, 그래요? 아, 난 긴 게 편해. 이게 그 차인가 봐. 있잖아, 내가 엠지 세대인 거 치고 긴 글 읽는 걸 좋아해서 난 카톡도 길게 보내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. 나 친구들이랑 카톡하는 거 보면 진짜 진짜 길어요. 거의 뭐 다들 단편시 써서 보내는 수준이란 말이지. 그래서 나는 짧게 짧게 대화하는 거 물론 이해는 가는데 그닥 선호하지 않아. 어어, 저 공부도 이제 손으로 한다고 했잖아요. 나 세 줄 요약하는 거 그닥 좋아하지 않아. 나는 약간 공부할 때 있잖아요. 뭔가 나름 요약하면서 공부해야 된다는 걸 머리로는 알지만 내가 공부하면서 막 쓰다 보면은 하, 이 시인은 이런 이런 시인이고 이런 이런 시인이고 이런 구도가 정말 아름답고 이러면서 혼자 거의 막 소설 쓰고 있는단 말이야. 아 그래가지고 이게 내 습관이어서 어쩔 수 없나 봐. 그건 맞지. 단타로 하는 걸 몇 개월 동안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되기는 해요.